왕탱아, 인사 좀 드리고. 애들이 지금 신났습니다. 에꾸야, 에꾸야. 애들이 지금 선물에 정신 팔려서. 왕대표, 니거 맞아. 애들 선물이 왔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누리 엄마께서 애기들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걸 두 개나 보내주실 일이 없는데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하나는 잘못 온 것 같습니다. 그래, 왕탱아 잘하고 있다. 왕탱아 일단 침부터 바르자. 그래. 애들이 다 침 발라놨어요. 잘못 보냈다고 뭐 다시 돌려주세요 이런 거 말씀하셔도 이미 늦었습니다. 왕대표, 침 확실히 발랐지? 그래, 누렁아 잘한다. 확실히 침 발라. 뭐 다시 돌려주세요 이런 거 절대 안 통합니다. 다 침 발라놨습니다. 근데 저를 주는 게 아니고 왕탱이와 애기들을 주는 거니까 집사인 제가 감사히 받아야겠죠. 여기 집 수준이, 집의 방음 수준이 거의 창호지, 벽이 창호지 수준이라 방음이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 길 옆으로 차가 지나가면 길바닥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건지 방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건지 분간이 되지 않는데요. 뭐 며칠만 이곳에서 버티면 되니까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택배를 받은 지는 며칠 됐습니다. 밤에 뜯어보고 싶어 죽을 뻔했는데 또 영상으로 이렇게 남기기 위해서 참고 참고 또 참았습니다. 아, 밤에 잠이 오질 않더라고요. 궁금해가지고. 깐돌아, 뜯어보자. 일단은 깐돌이가 가장 궁금해하는 이 큰 박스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깐돌아, 깐돌아, 감사 인사는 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누렁아, 알았다. 뜯어보자. 아주 그냥 난리네, 난리. 자, 그럼 열어볼게요. 자, 깐돌아 내려와보자. 누렁아, 잠깐 내려와 보자. 왕대표, 잠깐만 참아라. 오, 오, 여러분, 숫자 5가 두 개나 써 있습니다. 오, 기가 막힌다는 얘기죠. 야, 이게 뭐냐? 이게 뭐죠?
우와, 여러분, 이동장을 보내주셨습니다. 와, 으리으리합니다. 네, 보십시오. 보세요, 이렇게 손잡이가 캐리어처럼. 너무 고급진데? 깐돌아, 잠깐 신기하지? 나도 신기해 죽겠다. 여러분, 이렇게 배낭처럼 멜 수도 있고 바퀴가 달려서 끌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입구가 어디냐? 아, 여기로. 아, 이거 너무 고급진 걸 보내주셨는데. 안에 방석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야, 왕대표 이제 너 병원 갈 때 신나겠다. 병원 갈만 나갔다. 깐돌이, 네가 한번 들어가 봐라. 애들이 너무 좋은가 봐요. 왕대표 마음에 드냐? 아, 이렇게 비싸고 고급진 것을 선뜻 보내주시면 억삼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하셨네. 누리 엄마 이거 너무하셨어. 여러분, 수십 년 지기 친구가 선물해준 이동장이고요. 우리 채널 구독해주시는 누리 엄마가 보내주신 이동장입니다. 친구야, 좀 저리 가 있어라. 어? 오늘은 저리 가 있어. 아유, 참, 너 이렇게 이런 걸 사서 보냈냐? 어? 레벨우가 틀리네 그냥. 아이고, 야야. <laughs> 난리도 아니네. 제가 농담이었고요. 사실 이러한 이동장도 차량으로 이동할 때 꼭 필요합니다. 애들을 이동장에 안 넣고 그냥 운전을 하게 되면 그 악셀레이터나 브레이크 밟는 그런 부위를 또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부위로 애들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큰일 날 수가 있겠죠. 큰 대형 사고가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차량으로 이동할 때는 이런 이동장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애들이 친해질 수 있게 이건 좀 잠시 이쪽에다 놓고요. 그래도 깐돌이가 의리가 있네. 깐돌아, 일로 와봐라. 깐돌이가 그래도, 깐돌아, 그래도 억삼이 거 괜찮지? 갖다 치우라고? 알았어. 억삼아, 꺼져줄래? 농담이에요. 워낙에 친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애들이 바로 억삼이한테 달려가지 않습니까? 다음 박스도 개봉을 해봐야겠죠?
여러분, 오가 두 개나 있습니다. 오, 포장을 너무 튼튼하게 해주셨어요. 와, 뭐가 잔뜩 들어있네요. 한 보따리가 들어있네요. 여러분, 해보십시오. 집에 있는 거 다 보내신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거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이거 잘못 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보내실 리가 없거든요. 메모지도 이렇게 넣어서 보내주셨네요. 장난감 깨끗이 닦아서 보내드리는데 혹시라도 걱정되심 이 세정제로 한 번 더 닦아서 쓰세요. 스프레이 통에 덜어서 쓰시고 살균 시 15cm 거리에서 뿌리고 30초 후 닦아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또 메모지까지. 이 선물을 보니까 어떤 기분이 드냐면, 예전에 우리 어렸을 적에 구멍가게에 가면 뭐 있겠습니까? 뭐 소고기라면, 또 뭐 새우깡, 자갈치, 자키자키 뭐 이런 과자 몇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명절 때 친척들이 오시면은 그 생전 보지도 못한 과자 선물 세트를 사와요. 거기에 보면 정말 맛있는 과자, 막 맛있고 뭐 보지도 못한 그런 과자들이 한아름 들어 있습니다. 뭐 시골 살고 있는 저에게는 그런 선물 세트가 정말 최고의 선물이었거든요. 지금 뭐 제 건 아니지만 애기들 거지만 그때 그런 선물 세트를 받았던 그런 기분이 드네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자고요. 이건 포장을 너무 튼튼히 하셔서 이건 좀 일단 뺄게요. 보이는 것만. 뭐예요 이거? 아, 화장솜. 솜을 왜 보냈지? 이거는 누리 엄마께서 쓰시려고 구입하셨다. 이거 잘못 넣으신 것 같은데요? 화장하실 때 쓰시려고 사신 건데 잘못 넣으신 것 같아요. 또 보내셨네. 두 개네. 화장을 좀 세 개네? 왜 이거 자꾸 나오네? 화장하실 때 쓰시는 걸 왜? 이건 제가 잘 챙겨놨다가 연락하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화장하실 때 쓰시는 걸 왜 여기다 넣어서 보내셨나? 잘못 보내신 것 같아요. 이거는 뭐지? 고양이 빼빼로 같은데요? 한번 뜯어볼까요? 아, 여러분, 고양이 쭈쭈바입니다. 이건 이따가 마지막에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티슈 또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이거 뭐냐? 애들이 자꾸 이런 비닐을 먹습니다. 급한 대로 억삼이 이동장을 쓰레기통으로 쓸게요. 아, 잠깐만. 여러분, 이거는 샴푸인 것 같습니다. 애기들 목욕시킬 때 쓰는 샴푸인 것 같아요. 왜? 상당히 고급져 보이는데요. 근데 이렇게 다 영어로 써 있는데 제가 어떻게 샴푸인지 알았냐면 이렇게 친절하게도 또 샴푸라고 써서 보내주셨습니다. 이것도 일단은 비닐을 벗겨서 잘 놔두고요. 덕삼아, 네가 준 이동장이 이렇게 요긴하게 쓰이냐. 다 쓰레기통으로 넣어놓고. 애들이 진짜 들어가서 자기들 거라고 그냥. 이게 뭐지? 북어트리? 뭐냐? 신기한 게 많습니다. 아우, 완전 신세계인데요. 생전 보지도 못한 건데. 누렁아, 그거 먹으면 안 돼. 누렁아, 그거 먹으면 안 돼. 북어트리. 마도로스 펫 북어트리. 하나의 첨가물도 섞지 않음. 이게 뭐지? 제가 맥주 한잔 하면서 하나씩 꺼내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명태 100%라고 하네요. 왕 대표가 밑에서 신기한가 봐요. 그리고 이건 뭐지? 뭐냐? 양말이냐? 이거 뭐냐? 아, 저는 세탁물을 보내주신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애기들 옷인가 본데요? 근데 이거 어떻게 입혀야 하냐? 아, 이거 한번 입혀보고 싶은데 이게 어디가 위고 어디가 아래인지를. 아, 이게 그 뭔가 봅니다. 깐돌이 중성화 수술을 하면 그 수술복인가 봐요. 근데 이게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야? 아, 저는 세탁물을 넣으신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들어있으면 당연히 지금 땀이 상당히 많이 나고 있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이렇게 도착을 해가지고 살짝 당황을 했었습니다. 이건 또 뭐냐? 아쿠아낙스. 이건 뭐냐?
변기 닦는 거를 보내주셨는데 이것도 집에서 쓰시려고 구입하셨다. 이거 또 잘못 보내신 것 같은데, 설거지 할 때도 쓰고 화장실 청소나 전자레인지 닦는 용인데 이것도 집에서 <laughs> 쓰시려고 사셨다가 잘못 보내신 것 같습니다. 기름때 제거를 한 번에 하시는 건데 잘 챙겨 놓을게요. 아, 명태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왕탱이, 왕대표. 아이고, 왕대표 아주 개 탔네, 개 탔어. 어? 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거기 들어가라. 다 네 거다. 자, 여러분, 이건 애기들 칫솔입니다. 칫솔하고 치약, 칫솔 치약도 보내주셨네요. 이빨 보이죠? 예, 이것도 치약인가 봐요. 그리고 이거 한번 뜯어보자고요. 뭐지? 뭐지? 뭐, 우주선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화분인가? 뭐야? 건전지를, 아이고, 건전지를 넣게 되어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네요. 뭐 5, 10, 15, 20 타이머? 온오프? 이게 뭐야? 정체 모를 무언가도 보내주셨습니다. 이거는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뭔지. 이게 뭐지? 응? 애들 다 도망가네. 살짝, 살짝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뭔가 신기한가 봐요. 제가 볼 때 이 구슬을 막 치는 것 같은데 연어하고 참치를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또 이건 뭐냐, 귀 세정제도 보내주셨네요. 아, 그러면 이 화장솜으로 귀를 세정해 주는 건가 봅니다. 아, 이런 깊은 뜻이, 제가 잘 몰라서 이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 항산화제를 함유한 고함량 기능성 활성 비타민. 저를 위한 것도 하나 챙겨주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또 비타민 영양제를 보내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깐돌아, 이쪽으로 나오자. 애들이 지금 다 모여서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신기한가 봐요, 지금. 여러분, 이게 보이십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한 살림 보내주셨네요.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나 봐요.